자, 우리 여러분들 왼쪽에 보시면 등장한 우리 친구의 이름은 우다라라고 올해로 열세 살 된 남자친구고요. 우리 우다라의 코는 약 십오만 개 이상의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저렇게 자유자재로 손처럼 사용할 수가 있고요. 또 우리 친구는 하루에 먹는 양만 해도 약 백 킬로그램에 달하는 엄청난 대식가 친구입니다. 우리 여러분들 멋진 우리 우다라 친구한테도 다같이 안녕 인사해 주시면서 아, 와, 우리 대원들, 우리 기린 친구도 한번 실제로 만나보시면 하늘에 다 보이지도 않을 만큼 엄청나게 큰 키를 가지고 있는 거 볼 수가 있으시고요. 우리 기린 친구들의 키는 일 년에 일 미터씩 자라서 다 자라면 약 사에서 오 미터, 약 아파트 삼 층에 가까운 높이가 됩니다. 네, 우리 대원들 기린 친구들 한번 가까이서 만나보시고 싶으시죠? 어, 우리 대원들 별로 안 만나보시고 싶으세요? 어, 우리 대원들 이따가 우리 기린 친구들 앞에 가서 한번 저와 같이 만나보기로 하고요. 우리 계속해서 대원들 반대편에 가까이서 만나볼 건데요. 우리 대원들 기린 친구가 가까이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어요. 그렇다고 해서 우리 친구들 가까이 왔을 때 손으로 만지시거나 소리 지르시면 될까요? 안 될까요? 네, 절대로 안 됩니다. 우리 대원들 예쁜 눈으로만 봐주시고요. 우리 왼쪽에서 그루 친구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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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